진짜 부장님 최고예요. 부장님 덕분에 밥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부장님은 진짜 너무 좋아요.
그치. 내가 효동 씨 좋아하잖아. 하나도 안 아까워. 많이 먹어, 많이.
아니에요. 제가 더 좋아해요, 부장님.
응?
다른 직원들도 다 부장님이 최고래요.
아, 거짓말하지 마, 진짜.
아, 진짜예요.
나도 효동 씨 너무 좋아해.
<laughs> 부장님은 진짜 너무 완벽한 것 같아요.
<laughs>
이쁘고 착하고. 아, 저는 진짜 부장님을 세상에서 제일 존경해요.
아, 종교까지 한다고?
예. <laughs> 잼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근데 효동 씨 저거 뭐야? 동그란 거 이거.
이거 모르세요?
예?
거짓말 탐지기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여기다 올려놓고 거짓말을 하면 전기가 막 와요.
어. 전기가 온다고 여기에?
네.
어, 나 이거 처음 봐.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어, 나 이거 한번 해볼래 해볼래.
한번 해보세요.
나는 여자다. 오, 너무 신기하다. 어, 너무 신기하다.
그죠, 그죠?
어, 효동 씨도 한번 해봐봐.
네.
나는 여자다 해봐. 아, 효동 씨, 나는 여자다.
나는 여자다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에러 났는데요?
다시 한번 해봐. 효동 씨 여자 아니었어?
여자예요.
나랑 화야 씨도 같이 갔잖아.
네.
남자 아니지?
네. 다시 해볼게.
다시 해보자.
나는 여자다.
여자 맞지?
네.
효동 씨 잠깐만.
이게 언제? 아, 왜 그러지?
이거 기계 고장인가 보네. 나 효동 씨 처음 입사했을 때 남자인 줄 알았잖아. 홍금보 닮은 남자. 그 순돌이 닮은 남자.
<laughs> 아, 부장님은 진짜 재밌는 얘기도 정말 잘하고 저는 그래서 진짜 부장님을 최고 존경해요.
어. 뭐야, 거짓말하지 마.
아, 진짜예요.
그 이거 한번 해볼래? 날 존경하는 게 진짜인지 거짓인지 한번 해봐.
네, 한번 해보세요.
그래, 한번 해본다.
나는 부장님을 존경한다. Yes. 아따 씨, 아따 씨, 아따.
잠깐만 효동 씨, 나 존경한다며.
아, 존나 아파.
잠깐만 효동 씨, 존경한다며.
예? 아, 따가워, 따가워, 따가워.
뭘
아, 이거 너무 따가워요.
거짓말이야?
예, 안 존경해요, 솔직히. 세상에 제일 싫어요.
거짓말이었어?
아, 네, 너무 거짓말이에요.
진짜야?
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이거 따가워 죽겠다고요.
소문에 의하면 효동 씨가 내 욕을 그렇게 하고 다닌다는데 그것도 진짜야?
예. 아니에요.
이거 한번 해봐. 일로 와봐. 손 줘봐.
예, 진짜예요. 제가 욕했어요. 아, 아, 부장님 욕하고 다녔다니까요.
해, 아 해봐 해봐. 진짜 미치겠네. 효동 씨, 나 효동 씨 좋아하는데.
예? 아, 나, 나는 싫어해요. 잼잼.
그러면은 나와가지고 하는 일 없이 돈만 받아간다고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 게 효동 씨야?
네. 그 욕은 안 했는데? 저는 그냥 가볍게 부장님 약간 얼굴 찌그러지고 빠그러졌다고.
뭐라고? 어, 뭐, 어, 어, 어디가 찢어졌다고?
찌그리 빠그리 부장님이라고. 얼굴이 찌그리 빠그리라고. 그리고 약간 부장님 햇빛을 혼자 보는지 얼굴 다 녹아내렸다고.
미치겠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.
효동 씨 알았어. 그만.
아니, 그리고 맨날 막 거울 보잖아요.
알았어, 알았어.
거울 진짜 졸라 불쌍하고. <laughs>
효동 씨 사람들 있는데 그만해. 나 이거 안 할 거야.
아, 아니, 또 있어요. 또 있어요. 부장님 맨날 깎이는 치마 입고 다니잖아요.
팬티라인 다 보여요. 사각 팬티 입으시죠? 왜 사각 입어요, 여자가?
효동 씨 조용. 조용.
<laughs>
조용 조용. 조용히 해, 알았어.
아니 제가 또 솔직하게 또 얘기해드릴게요.
아니야, 그만해도 돼.
탕비실에 부장님 왔다가 가잖아요? 그 방구 냄새 너무 나요.
효동 씨 조용.
부장님 방구 거기서.
아, 그만.
그래서 제가 소문 다 냈어요, 부장님한테. 이거 저 진짜 솔직히.
알았어, 그만해. 효동 씨!
네?
공공장소에서 뭐 하는 거야? 그만. 조용히 해. 나 잠깐만.
거짓말 탐지기 나 시킬까봐.
나 지금 전화 왔거든? 조용.
네. 아, 너무 아팠어.
어, 자기야. 오늘 밤에 자기네 집으로? 알겠어. 음, 사랑해. 음. 남자친구.
응, 거짓말.
뭐라고?
남자친구 있다고요?
통화했잖아, 방금.
거짓말. 남자친구 있는 거 거짓말이잖아요. 이거 해보세요.
미치겠네? 나는 남자친구가 있다.
Yes?
Yes, yes. 어, 진짜 황당해 죽겠네. 내가 왜 남자친구 왜 없는 거야? 남자친구, 뭐, 내가, 나 진짜 있어.
아, 남자친구 딱 봐도 없게 생겼지. 무슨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있다고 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.
남자친구 있어. 남자친구 있다고. 있어. 아이씨. 아이, 기계 고장났다?
왜 거짓 왜 거짓말을 해요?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기계 고장난 것 같은데. 나 지금 머리 안 탔어?
제가 존경한
나 머리 탄 것 같지 않아? 뭐 탄내가 나는데 갑자기? 나 이거 전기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?
잼잼. 남자친구 없으면서 거짓말해요.
난 남자를 단 한 번도 쉰 적이 없어.
<laughs>
어제 나 이 옷 입고 온 거 기억나? 내가 어제 남자친구네 집 자고 왔거든. 남자친구네서.
부장님 삼백육십오 일 그 옷만 입고 다니시잖아요.
어.
옷 안 갈아입잖아요. 바디 페인팅으로 칠한 줄 알았어. 맨, 그렇게 맨날 똑같은 옷 입고 다니실 거면 그냥 그 모양으로 문신을 뜨세요.
색깔이 조금씩 달라.
아, 색깔이 달라요. 가면 갈수록 점점 빛이 바래져요. 이거 어제 완전 새까만 거였는데 지금 약간 회색빛.
미치겠네. 잼잼. 어제 남자친구네 집에서 막 이렇게 했어.
이렇게 한 게 뭐예요?
막 이렇게 하고 어?
응, 했다고가 뭐예요?
키스했다고.
이거 해봐요. 아, 손 넣으세요.
아니야. 그치?
나는 어제 키스를 했다. Yes.
키스했어. Yes yes. 나 키스했어. 밤새 밤새도록 했어. 아주 그냥 어. 잠깐만.
근데요, 부장님 여기 위에 있으니까요 불타는 오징어 같아요. 가스레인지에 올려서 구우는 오징어 같았어요. 어떻게 한 거예요, 그거? 와, 이거 따라하래도 못하겠네?
효동 씨, 효동 씨 잠깐 일로 와봐.
어떻게?
일 년 안에 키스 해본 적 있어? 해봐.
저는 없어요. 이거 안 따가워서 못하겠다니까요.
아니, 한번 해봐. 아니, 일로 와봐. 해봐.
아니요, 싫어요.
아니, 한번 해보자.
왜요?
아니, 일 년 안에 아, 어, 오 년, 십 년.
없어요, 없어요. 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.
키스 안 해봤어?
네.
병신 아니야?
예? 병신이라고요?
아니, 아니, 아니야. 잼잼. 나 진짜 키스했어. 이거 기계가 이상한 거야?
진짜 한 거 맞아요?
아, 진짜야.
그 이게 고정이라고요?
고장이야. 나 진짜 했어, 어저께.
어제 혹시 정전 났어요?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어, 씨, 불 켜는데 어디야?
어.
그래서 머리통 깡 박았는데 그거 키스라고 생각한 거 아니에요?
키스도 안 해본 게 뭐 알겠니? 됐어, 그만해. 나 이제 이거 안 할 거니까 이제 그만 떠들어 진짜. 내가 와가지고 괜히 상처만 받고 가네.
나 중요한 얘기 할 게 있었는데.
그만해, 나 안 듣고 싶어.
진짜인데? 중요한 얘긴데. 그럼 나중에 이거 다른 사람 통해서 얘기 들으시면 어, 효동씨 왜 그때 얘기 안 해줬어? 서운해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?
아이, 또 궁금하게. 아, 뭔데?
아, 됐어요. 부장님 싫다며요.
아, 얘기해줘. 알았어, 얘기해봐. 무슨 얘긴데.
아니, 사람들이 부장님 일하시는 모습 보잖아요.
응. 응.
그 뭐, 어, 이렇게 해요.
뭐 이렇게? 내가 약간 프로페셔널 하지?
오, 노이즈 노이즈 이렇게 해요.
뭐라고?
노이즈 노이즈.
노이즈가 뭐야?
노처녀 히스테리 지랄났네.
노이지? 노출?
예.
근데 아까 막 이렇게 했다며. 엄지척 날렸다며.
이렇게 했어요, 제가?
어.
어, 따봉 거꾸로 들었다. 이건데? 예, 우.
우였어?
노이즈 노이즈.
알았어, 효동 씨 그만. 회사 잘리고 싶어?
아니요?
조용.
아.
아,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우리 사이만 멀어지고 진짜.
아니요, 가까워졌죠. 저는 이렇게 솔직하게 부장님한테 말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
효동 씨, 나 이거 이제 안 할 거니까. 아, 나 진짜 이것 때문에 상처만 받고 나 진짜 너무 속상하다 진짜.
아니, 부장님, 그래도 저는 부장님을 진짜로 존경해요.
됐어, 됐어. 안 믿어.
아, 진짜예요.
이거 해볼래? 이거 해봐 그러면. 이거 해봐.
에?
다시 해봐.
아, 잠깐만요. 저 근데 점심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나도 가야 돼.
아, 부장님 죄송해요. 저 먼저 갈게요.
뭐야?
저는 지금 짬이 안 돼가지고 죄송해요. 안녕히 계세요. 찐빠씨.
뭐 할 말을 다 하고 가. 왜 저러지? 뭐 낮술을 했나? 아니 진짜 이거 고장 아니야? 나 진짜 어제 키스했는데? 어, 나 다시 해봐야겠다 이거. 나는 남자한테 인기가 많다. 난 남자한테 인기 진짜 많아. 나 어제 키스도 했고 남자 단 한 번도 쉰 적이 없어. 진짜야. 진짜. 아 이게 뭐야 진짜. 씨. 아 진짜 괜히 와가지고 진짜. 아이씨.